오늘 주문은 한 200불 정도 했고
네, 세일 중이라 이거 완전 생으로 들어있네. 아, 힘들어.
그럼 오늘도 잘 먹겠습니다. 초장 찍어 먹으면 완전 소소하게 위에서 주문한 거 방금 왔는데 무순이 있어야 되는데 무순이 비싸가지고 방금 Weee 배송이 와서 가지러 가볼게요. 오늘 주문은 한 200불 정도 했고 지금 세 박스랑 냉동 하나. 나르는 건 남편이. <laughs> 무거워서 하나씩 해야 될걸? <laughs>
Weee unboxing 해볼게요. 냉동. 애들이 잘 먹는 꿀호떡, 낙지 연포탕이 친구가 맛있다고 해가지고 주문 한번 해봤어요. 돼지고기인데 이렇게 슬라이스된 돼지고기. 처음 주문해봤는데 이것도 친구가 냄새도 안 나고 괜찮다고 해서 제육 한번 해보려고 주문을 했고, 떡갈비. 오징어가 이게 지금 1kg인데 세일 중이라 이렇게 이거 완전 생으로 들어있네. 되게 가격이 되게 저렴했어요. 그래서 요거 붕어빵도 세일 중이라서 하나 사고, 이번에는 참치김밥이 세일 중이라 이거 두 개, 카스테라도 있길래 이것도 한번 사봤어요. 군고구마도 있더라고요. 전자레인지나 F에 돌리면 된다고 해서 하나 사봤어요. 총 8개 들어있는 것 같아요. 비엔나 소시지. 햇반이 세일하길래 이것도 하나 주문을 했고, 짜파게티 2개, 오랜만에 비빔면도 하나, 잡곡살. 이거 일본 라멘인데 지난번에 종류별로 다 먹어봤는데 다 괜찮았어요. 이게 생면이 들어있고 이번에는 요거 두 가지 종류 주문해봤어요. 김자반. Weee 주문할 때 제이가 옆에서 딸기우유 먹고 싶다고 해서 딸기우유도 하나 주문하고, 대풍살이 99불 이상 무료로 제공하는 사은품이었어요. 그래가지고 사은품으로 대풍살 하나.
두 번째 박스에는 야채들, 과일들 뭐 이런 거 들어있었나 봐요. 무 주문했는데 이렇게 두 개 들어있고,
사과. 작은 사이즈긴 한데 애들이 한 입에 먹기에는, 한 번씩 먹기에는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는 숙주, 제주 감귤이 들어왔길래 감귤도 한번 주문해보고, 신고배 있길래 이것도 주문했어요. 양배추, 콩나물, 팽이버섯, 양파 두 망, 이렇게 양파 두 망, 이거는 일단 안에 넣어놓을게요. 홍삼김치, 양념 깻잎 반찬으로 주문해보고, 국밥. 두부를 주문했는데 유통기한이 지난 게 왔어요. 이거 작년 11월 단무지.
아, 힘들어. 오늘 총 Wee에서 주문한 거는 이렇게 거의 한 200불 정도 주문을 했고, 처음 주문해보는 거는 그 비비고에서 나온 단팥 붕어빵, 그리고 군고구마, 깔라마리랑 낙지 연포탕, 그리고 요 고기. 고기가 상태가 좋다는 후기가 있어서 얘도 좀 기대가 되고, 갈비도 처음 주문해보는 거고, 그다음에 항상 그 단지 우유를, 딸기 우유를 주문했었는데 이번엔 서울 우유 딸기 우유로 주문을 한번 해봤어요. Wee에서 신고배는 처음 주문해보는데 과일도 맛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럼 오늘도 잘 먹겠습니다. 아까 Wee에서 온 냉동 오징어 다 손질했는데 20마리가 넘게 들어있더라고요. 근데 내장이랑 이게 다 있는 거라서 손질하는데 너무 힘들었어요. 오징어 숙회로 먹으려고 한번 데쳐줄게요. 끓는 물에 기름을 좀 넣어주고 아까 손질해놓은 오징어 넣어줄게요. 한 2, 3분 정도만 데치면 된다고 해서 또 한번 데쳐보고 애들이 잘 먹으면은 남은 거 더 데치고 아니면 손질해서 다른 음식에 넣으려고 준비해 놓을게요. 오징어 삶아가지고 잘랐는데 여보 어때? 야들야들하게 초장 찍어 먹으면 완전 손질하는 게 힘들었는데 맛있어요. 소소하게 Wee에서 주문한 거 방금 왔는데 Wee에서 주문을 해가지고 주문을 안 하려고 했는데 이번에 주문한 거는 요 방어 때문에 주문을 했어요. 이 방어가 세일해서 한 20 몇 불이었는데 예전에 저희가 먹던 거는 요거보다 조금 더 사이즈가 큰 사이즈였는데 저희 둘이 먹기엔 좀 많더라고요. 근데 이번에 작은 사이즈가 들어왔는데 세일까지 해서 1.1에서 1.5파운드 정도 되는 사이즈인데 일단 요거를 한번 주문을 하려고 했다가 무료 배송을 맞춰야 돼서 35불 같이 주문한 김이랑 김자반 이렇게 3개 주문해서 35불 무료 배송 맞춰가지고 주문했어요. 먹어볼게요. 오늘 야식 겸 술안주는 <laughs> Wee에서 주문한 방어. 둘이 먹기에는 우리는 좀 많을 것 같긴 한데 그냥 자연 해동으로 밖에다가 놔뒀고 거의 다 녹아서.
맨날 회덮밥 해먹는다는 글도 봤었어. 근데 왜 회덮밥을 한 번도 안 해먹었지? 회가 없어서 그랬나?
<laughs> 원래 비린 맛이 나는 거 싫어하면 이 빨간색 부분은 다 제거하라고 하더라고. 여기서 이제 피 맛이 난다고 하더라고. 그리고 레몬은?
아니, 그러면 다 잘라야 될 것 같은데?
아니 위에 여기만 등 부분에 있는 뱃살 부위는 아니다.
아, 그래?
손질을 해가지고
괜찮을 것 같은데?
이거 한번 먹어볼래? 사실 그냥 먹어도 상관없는데 그 비린내가 날 수가 있으니까 제거를 하라고 하더라고.
아, 그래?
응.
생각보다 별로 없네.
어? 요만큼. 난다.
어차피 다 못 먹어 우리.
그 피비린내 같은 냄새가 나. 그냥 다 제거를 하겠어. 한 사람 먹다 그래도 맛있게 먹는 게 좋아. 예전에는 이거를 해동한다고 소금물에다가 해동을 했었는데 방어는 그냥 이렇게 해서 참치처럼 그냥 바로 썰어 먹으라고 하더라고. 이번에 한국에서 방어를 먹고 와가지고 그 맛이 날까 봐요. 왜냐면 그때는 또 숙성 방어였거든. 맛있었어.
한국은 비린내면 못 팔아.
근데 딱 우리 둘이 먹기엔 요 정도 사이즈가 나을 것 같기도. 근데 이거 품절됐어. 어느 방향이 결이 반대인지를 모르겠네. 요 부위는 왠지 회덮밥으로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초장 만들고 있어? 레몬이 있어야지 예쁘게 딱 장식할 수 있는데 아쉽구만. 묵은지 이거 씻어가지고, 이것도 사실 묵은지는 아니고 풍산김치 많이 익어서 해가지고 뭔가 레몬도 없고 해서 오이 급조해서 이렇게 데코를 했어요. 방어 한번 먹어볼게요. 안 비려야 될 텐데 제발. 비린지 안 비린지만.
소맥부터.
소맥부터. 이것도 Weee에서 주문한 깔라만시 요거 소주에 타서 먹으려고 <laughs> 가지고 와봤어요. 어마무시한 750짜리 참이슬. 남편이 원래 다른 술을 다 좋아하는데 소주만 안 좋아해요. 그래서 소주를 사는 일이 진짜 없는데
소맥은 좋아해. 근데 다음날 힘들어서 그렇지.
하나씩. 완전 얼었어.
보여 이거? 꿀팁이야, 내 꿀팁.
뭐뭐뭐 안 보이고 있어.
이거 그래, 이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laughs> 꼭 떨어져? 첫 잔은 소맥 먹고 그 다음에 요건 타고 먹어보자. <laughs> 그게 뭐야? 수고하셨습니다.
음.
와, 원샷 했어? 한 점. 과연 비리지 않을 것인가? 아, 그 와사비가 없어가지고 울타리 주문해야 돼.
음.
울타리 거의 9불이야.
거기.
시카고로 가야 되나? 샴페인에 2시간 거리에 생긴다고 했잖아.
아,
소금! 소금 찍어 먹어보자.
안 비려.
안 비려?
근데 방어 맛이 아니야.
진짜?
틸라피아 이런 맛인데?
응? 진짜?
음.
다시. 응, 비리진 않다.
근데 방어 맛은 아니지. 그냥 참치 그
아, 여봐, 김! 비리진 않고 그냥 회 맛이 나네, 그래도. 요것도 Weee에서 <laughs> 주문한. 이거 다 위야. 네, 원래 소금에 찍어 먹어야 맛있잖아, 그치?
소스장.
나 아직 있어.
소스장 조금.
네.
여기에 이거 한번 타볼까? 깔라만시를?
그거 어떻게 타?
근데 여기에 다 no야. No sodium, no sugar added. 이거 뭐야? 방부제. 방부제도 어쩌고.
가위로.
가위로 해야 되겠지. <laughs> 사랑해. 근데 회를 소금에 찍어 먹으니까 진짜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흰살 생선이 소금이랑 잘 어울리는 것 같지?
어우, 셔.
많이 셔? 오?
너무 많이 하지 마. 너무 많이. 난 그거에 반. 됐어, 됐어, 됐어. 나 한 번이면 돼.
진짜. 살살만 섞어줘. 오, 색깔이 이상해졌어. 탁해졌어.
음.
짠. 소주 맛이 안 나네.
음.
귤 맛이 나는데?
취향은 아닌 걸로.
어떤 게 더 나?
소금.
소금이 더 나?
음.
훨씬?
그리고 김을 싸 먹어야지.
무순이 있어야 되는데 무순이 비싸가지고 안 샀어요.
음.
<laughs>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음.
참치 먹는 맛이 나지? 비리지 않은 것만으로도 너무 좋다.
요리 먹는 것 같아.
잘 먹겠습니다. 오늘 불토 위가 차려준 야식.